성경을 자세히 읽으면 이와 같이 놀라운 지식과 지혜와 총명이 그 안에 들어있고 그리고 기능이 그 속에 들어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이 신장의 돌이, 그 신장에서 어? 요도관으로 내려오는 그 돌이 박혀봐요. 또 간이나 또 쓸개 돌이 박혀봐요. 그거 못 견딥니다. 그래서 옛날에 막 그냥 둥글다가 죽는 게 그런 것 때문에 죽었거든요. 근데 어떤 의사가 여호수아서 육 장 이십 절을 읽다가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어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했다고 했는데, 여기서 힌트를 얻어서 야, 큰 소리에 성벽도 무너지는구나. 그렇다고 하면은 이 혈관 속에 들어있는 이 돌도 깨트릴 수 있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초음파를 그 혈관 속에 넣어서 돌을 갖다가 쐈더니 돌이 박살이 나더라 그 말이요. 그래가지고 이게 작아지니까 관을 통해서 바깥으로 이렇게 흘러져 나오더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세상에 여리고성 점령하는 그걸 통해서 이처럼 초음파로 우리 혈관 속에 있는 돌을 깨는 그것을 발명을 했다 그 말이에요. 그뿐이 아닙니다. 이 전쟁하는 장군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유용하게 쓰이는지. 미국의 휴날드라고 하는 공군 소장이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 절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어찌 하나가 천을 쫓으며 둘이 만을 도망케 하였으리로 하는 말씀을 읽고, 야, 이거 이상하다. 한 사람이 천을 쫓으면 두 사람이면 얼마를 쫓아야 됩니까? 이천을 쫓아야 되잖아요. 근데 만을 쫓는데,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뭐 그렇게 되겠지. 그러다가 그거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이것을 전투, 전투에 활용해 보겠다. 그래가지고 전투기 한 대가 적과 싸울 때에 기관총 한 대를 가지고 이 사격을 할 때 그 사격 범위가 이 점 오 미터밖에 되지 않았다 그거죠.
이 쏠 수 있는 게. 근데 비행기 두 대를 띄워서 두 대가 적을 향하여 기관총을 쏘게 했더니 여러분이요, 이게 웬일입니까? 오 미터 반경으로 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의 세상에 이 점 오 미터의 백 배로 범위가 넓어지더라. 그래서 이걸 이용해 가지고 제이 차 세계대전 일본과의 공중전에서 일본 비행기를 이백십칠 대 격추시키는데 미국 비행기는 열여섯 대만 격추되었다. 엄청난 전과를 보아서 이 차 대전 대동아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성경에는 이와 같은 수 없는 지혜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들이 깨닫고 그 속에 있는 비밀을 우리 삶에 적용한다고 한다면 엄청난 효과를 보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크고 가장 값어치 있고 가장 영구적인 보화는 어떤 거냐? 세상의 금은 보화 다이아몬드는 이제 세상에서 떠날 때 다 놓고 갑니다. 명예도 그렇고 권력도 그렇고. 그렇다고 한다면 이 세상에서도 가장 값지고 저 영원히 우리가 죽은 다음에도 값진 그러한 보화는 없을까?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예수 믿으면 이 땅에서도 잘 되고, 그리고 우리가 죽은 다음에도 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간다. 그러므로 이 밭에 감추인 보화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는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나의 구주로 섬기는 것, 이것이 이 땅에서도 가장 큰 보화가 되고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가장 값이 있는 보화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즉 예수님이 나, 이 세상에 오시기 전까지, 이천 년 전까지는 이것이 감추어졌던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감췄던 보화가 만민에게 쫙 열렸어요. 그래서 만민으로 말미암아 그 보화를 소유해 가지고 이 땅에서 기쁨과 즐거움과 영생을 얻는 삶을 살라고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귀중히 보질 않았습니다. 싫어버린 바 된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하찮은 사람으로 봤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서 뭐라고 말씀했느냐? 십일 절까지 그가 세상에 계셨음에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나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여러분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어요. 그래서 이 보물, 보화를 갖게 됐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런 권세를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뭐라고 말씀하느냐? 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질그릇은 바로 우리입니다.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들은 큰 보배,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신을 보지 마시고 내 속에 있는 보화를 보십시오. 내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길 바랍니다. 그는 엄청난 보화입니다. 왜 그분이 엄청난 보화냐? 그분을 모셔드리는 사람에게는 어떤 죄이든지 그 죄의 사함을 받습니다. 구원을 받습니다. 무엇으로 죄를 사함받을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만이 우리 죄를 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난한 사람이 그를 받아들여 소유할 것 같으면 가난이 물러가고 바로 축복이 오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것이 보화가 아니고 뭡니까? 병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주님의 능력을 입으면 병이 깨끗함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제가 지난번에 감사 한인교회를 갔더니 세상에 건강 지키는 목사를 뒀더라니까? 교인들 건강을 위한 목사를 뒀어요. 그 나는 여기저기 다녀봐도 뭐 찬양 목사라든지 뭐 교육 목사라든지 이런 거 들어봐서도 건강을 위한 목사가 있다고 하는 건 처음 들어봤네. 그래서 그게 못된 일이냐 했니까 그게 문 목사라고 하는 분이 키가 자그마하니 새카마니. 그런데 참 우리가 보기에는 참 그렇고 그래. 근데 이분이 말이에요, 원래는요 덩치가 이만 기보다 더 좋았대요. 그래갖고 조폭 노릇을 했대야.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이 훨씬 넘었대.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갖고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세상에 떠나니까 밥맛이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잠을 못 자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심 걱정이 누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찰을 해봤더니 세상에 폐암에다가 관절염에다가 신경통에다가 간암에다가 불면증에다가 뭐 그냥 세상에 있는 병은 다 들어와 있더냐. 그래가지고 몸이 마르기 시작하는데 이 백 킬로그램이 넘던 이 거구가 사십육 킬로그램까지 떨어졌대요. 사십육 킬로그램은 보통 여자들 그 정도 무게. 또 이게 죽지 않고 사는 게 다행이지. 보통 먹어야 되는 사람이, 그죠? 여러분들 하루에 세 끼 먹는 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두 끼 먹어도 감사하세요. 어쨌든. 어. 근데 이 사람은 먹을 수가 없어. 잠을 잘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오십육 킬로그램 이상이나 빠졌지. 이게 살 수 있는 사람입니까? 절망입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어렸을 때 주님 섬겼던 거 다시 생각해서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새벽기도 나옵니다. 그러다가 말이요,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탁 필이 꽂혔어요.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이 흘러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여기 탁 네가 그것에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야, 여기 먹는다는 얘기가 나오네. 먹는다는 얘기가. 자기는 저 입맛이 없고 소화도 안 되고 못 먹는데 먹는다는 얘기가 나와. 그럼 어떻게 먹느냐? 땀이 흘러야 먹는다. 그래가지고 아, 땀이 흘러야 먹는구나. 그래서 그때서부터 땀 흘리는 그 방법을 생각하니까 운동을 해야 되겠더라. 그래가지고 가장 좋은 운동이 뭐냐? 달리기. 그래가지고 처음서부터 이제 빨리 뛰질 못하니까 천천히 천천히 뛰다가 이제는 달리다가 이제는 마라톤 코스까지 달리다가 아 그러고 이제 수영을 하다가 자전거도 타다가 어, 운동, 운동이라는 건 다 땀을 팔팔 흘리고 나니까 세상에 밥맛이 꿀맛 같고 그 다음에 잠이 잘 오고 그 다음에 병도 떠나가고 건강하게 되어서 이 양반이 신학교를 나왔는데 너무 자기의 과거가 이렇게 험하니까 그걸 나타내질 못하는데 김영길 목사님이 그걸 발견하고 당신은 우리 교회 건강 목사다, 건강 책임자라 그러는데요. 이분이요, 세상에 이 한국 삼 종 철인 경기에 나갔대요. 그게 뭐냐면은요, 수영 일 점 오 킬로미터를 이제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사이클 사십 킬로미터, 백 리를 달리고 그 다음에 마라톤을 십 킬로미터 달리는, 그래서 이게 철인이나 하는 거라고 그래서 철인 삼 종 경기에 예, 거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대표로다가요 올림픽도 나갔는데 떨어졌대요. 우리나라 사람으로는 체력이 그마치 감당을 못하니까. 아, 그래갖고요 얘기를 하는데 참 세상에 땀 흘려서 건강 얻는 사람 너 왔다니까. 그러니까 성경은 이게 전부가 보화예요. 전부가 그냥 이 말씀은 사실이고 진실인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다고 했잖아요. 어? 그리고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천지는 없어질전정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없어짐이 없다고 한다. 누가 하나님의 말씀은 허구라고 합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인 겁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이 성경 말씀이 누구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라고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과 같은 분. 그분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분에 대해서 이 말씀이 증거됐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들이 이처럼 보화를 찾아내는 것, 발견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 다음에 집에 돌아가서 자기의 자산을 다 팔아서 그 보화를 샀다 하는 말에는 여러분들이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내, 내 가정의 모든 걸 다 팔아서 그걸 사겠냐. 즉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진정코 보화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 마음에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감으로써 참된 진리와 그리고 생명과 영생을 얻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과 다 드리고 그것을 사도 조금 더 후회될 게 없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는 그 창조물 중에 하나구나. 그 말씀에 잘 순종해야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과 축복을 누릴 수 있구나. 이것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구주로 받아들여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을 의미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재산 다 팔아니까 여러분 다 큰일 났네. 예수 믿는 건 좋은데 이게 큰일 나네. 그럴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 오늘도 예를 들어 봅시다. 여러분들 뭐 야구장으로 갈 수도 있고 여러분들 들로 산으로도 갈 수 있고 뭐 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예수님의 보화라는 걸 깨닫고 보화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래서 이 귀중한 걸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생에 얼마나 귀중한 것입니까? 우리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보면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사건이 옵니다. 성전 미문에서 들어가고 나가는 사람들에게 동냥 한번 주십시오 하는 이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 한 사십 세쯤 됐다고 했는데, 베드로와 요한에게도 이렇게 구제해달라고 돈 좀 달라고. 그때 베드로가 나를 봐라. 그런 다음에 내게 금과 은은 없거니와, 즉 내게 세상에 보물 없다. 그러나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그 세상 보물보다 더 귀중한 것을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러니까 그냥 벌떡 일어나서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문을 준들 앉은뱅이 일어나겠습니까? 그 문을 준들 죽은 사람이 살아나갔습니까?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름은 보화인데 이것을 바로 우리가 가졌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들에게 주셨다는 것이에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뭐라고 그랬냐? 믿는 자들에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러므로 사도들이 이 말씀을 믿고 나가 두루 전파할세 그 따르는 표적으로 그 말씀을 증거했다고 했습니다. 오늘날 교회를 통해서 믿는 자들을 통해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보화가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이 보화를 가졌으므로 여러분들이 이 보화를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그 나라 그 의를 먼저 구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 내가 값을 주고 사는 것과 같은 겁니다. 즉 내 희생이 없이는 이 보화와 보물이 내 것이 안 된다는 얘기죠. 내가 그것을 소유하려면 반드시 내 것을 팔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부자 청년은 주님의 말씀에 팔질 못해서 그는 천국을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이 보화를 우리가 가지면 가난한 자가 부양을 받게 되고 병든 자가 치료받게 되고 귀신 들린 자가 온전함을 받게 되고 중풍병자가 건전하게 되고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게 되고 죽는 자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거짓말입니까? 모든 것이 사실 아닙니까? 문제는 찾는 자가 문제입니다. 찾아서 내 것으로 삼아야 돼. 반드시 사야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산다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뭐라고 했습니까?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주님을 위한 시간 희생, 물질의 희생, 정성의 희생, 이것이 바로 우리가 천국을 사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에 손으로 짓지 않은 영원한 집이 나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예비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거기는요, 슬픔이 없어요. 이별이 없어요. 해나 뜨거운 기운에 상함이 없어요. 죽음이 없어요.
우리 예수님이 생명수 샘물로 우리들에게 목마른 자에게 마시게 하시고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씻겨주시는 그 영원한 나라, 영원한 보화, 그것이 바로 우리들이 앞으로 가야 할 나라다. 그러므로 세상 거 조금 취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 한 나라를 소유하고 열심으로 천국은 침노하는 자들이 뺏는다고 했으니까 침노해서 얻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 절에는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에게는 좋은 것으로 배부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부족함이 없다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찾으십시오. 발견하십시오. 그 진리 안에서 그 모든 보화를 여러분 걸로 삼으십시오. 그러므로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주님을 찾고 만남으로 그 보화를 가져서 이 땅에서도 부유한 삶 살고 능력 있는 삶을 살다가 이후에 하늘나라 다 들어가며 이 땅에 있을 동안에 이 보화를 다른 사람에게도 나누어져서 다른 사람도 함께 이 부유함에 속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국내 최고 수준의 제십오 회 씨비에스 전국 청소년 음악 콩쿠르가 팔월 삼십일 교육문화의 도시 청주에서 열립니다. 피아노와 관악, 현악, 성악, 작곡, 대학 일반부 성악 등 여섯 개 부문에 걸쳐 기량을 겨루는 씨비에스 전국 청소년 음악 콩쿠르 대상엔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과 상금 오백만 원이 주어집니다. 제십오 회 씨비에스 전국 청소년 음악 콩쿠르, 자세한 내용은 씨비에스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청소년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